그 유산균 제품 시장이 많이 커졌고 많이들 또 드시고 계십니다. 어, 안 먹고 있는 분들께서도 꼭 먹어야 되는 건가? 왜냐면 다 <laughs> 먹으니까. 주변에 유산균, 뭐 프로바이오틱스 제품 안 먹는 사람이 없죠. 또 먹고 있는데도 먹고는 있는데 이게 뭐 좋은 건가? 실제로 먹어도 계속 먹어도 되는 건가? <laughs> 뭐 이렇게 좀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 네, 안녕하세요. 약드라이브의 칼로리입니다. 자, 여러분들 유산균 많이 드시죠? 프로바이오틱스라고 해서 어, 장 건강에 좋다 해서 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아, 유산균 시장이 굉장히 커졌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 아마 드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주변에 아, 유산균 먹어야 돼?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요. 뭐 추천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러면 유산균 제품은 꼭 먹어야 되느냐? 라는 오늘 이야기를 어, 좀 들어볼까 하는데요. 뭐 정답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뭐다라고 딱 명쾌하게 말씀드리기는 사실 좀 어렵지만은, 왜냐면 사람마다 뭐 건강 상태나 여러 가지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음, 만약에 그냥 단편적으로 아, 유산균 제품 먹으면 어때? 먹어야 돼? 라고 물어봤을 때 뭐 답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선택지나 옵션이 없, 없다라면 어, 그냥 먹어도 <laughs> 라고 이야기를 할 것 같습니다. 자, 왜냐면은 음, 일단 유산균을 일반적으로 어, 먹어두면 이로운 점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이고요. 음, 여기서 말하는 유산균은 유산을 만들어내는 유산균, 이제 락토바실러스 같은 그런 균이 아니고요. 제가 말하는 유산균은 이제 프로바이오틱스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장내에는 굉장히 많은 종류의 세균들이 살고 있고요. 어, 그 중에 우리 몸에 어, 이로운 작용을 하는 그런 프로바이오틱스들이 굉장히 많이 다양하게 존재를 합니다. 음, 그에 반해서 우리가 이제 섭취할 수 있는 제품으로서 만날 수 있는 그런 어, 균주들은 굉장히 제한적이죠. 뭐 락토바실러스, 뭐 비피도박테리움, 또 낙산균, 뭐 그 정도이기 때문에 어, 선택의 폭이 넓지 않습니다. 이렇게 선택지가 별로 없, 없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장 건강에 또 우리 건강에 이로운 면이 많은 이런 프로바이오틱스들을 어, 일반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어, 여러 가지로 긍정적인 부분이 많기 때문에 그냥 한번 뭐 먹어봐라 <laughs> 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왜냐면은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 현대인들의 식습관을 보게 되면 그 예로부터 식습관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불과 몇십 년 전만 하더라도 지금과 비교해 보면 식문화가 많이 변화했지 않습니까? 요즘 어, 잘 살펴보면은 이제 외식이 많아졌고요. 또 가공식품, 밀키트, 또 간편식들, 뭐 인스턴트, 편의점 음식들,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사실 맛있게 개발이 됐지만은 아무리 이게 <laughs> 몸에 좋고 하더라도 어쨌든 이건 이제 가공되어 있는 그런 식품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음식들이 사실 계속 오랫동안 섭취를 했을 때 여러 가지 문제를 좀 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공식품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많은 어떤 육류 섭취라든지 이에 반해서 식이섬유들의 섭취가 좀 줄어들었다든지 이런 어떤 식습관들이 식문화가 장 환경을 사실 엉망으로 <laughs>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 봤을 때에도 장 환경을 조금 개선해 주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프로바이오틱스들을 꾸준히 섭취해 주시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또한 요즘 이제 질병들을 보면은 어 이런 대사질환, 당뇨, 고혈압, 콜레스테롤이 높은 고지혈증, 중성지방 이런 대사질환들의 유병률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 그 좋다는 약들이, 비싼 약들이 계속 개발이 되고 있지만 유병률은 계속 증가하고 있죠. 또 이제 자가면역 질환들, 이게 이제 선진국에서 많이 발병을 하지 않습니까? 뭐 기관지 천식, 뭐 아토피, 어떤 면역 질환들도 굉장히 계속 증가하고 있죠. 근데 이런 양상을 볼 때에도 이 장 환경이 이런 어떤 유병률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장환경이라는 거는 앞서 말씀드린 그런 식품이랑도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런 장환경의 어떤 불균형으로 인해서 어, 다양한 어떤 만성질환이나 어, 면역질환들이 야기시킬 수 있는 그런 어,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런 면에서 봤을 때 또 장환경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런 프로바이오틱스들을 좀 꾸준히 드시는 것이 장 환경을 조금 좋게 유지해 주는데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유산균을 먹는 이유, 그러니까 장 환경을 개선해 준다. 아, 그래서 먹는 것인데, 장 환경은 단지 변비설사, 뭐 복통, 가스 차고 이런 거에만 국한돼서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장 환경은 우리 몸의 다양한 에너지 대사, 먹어서 에너지를 내는 그 과정에 있어서의 어떤 전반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영향을 주고요. 또 면역질환, 염증, 뭐 신경질환, 뭐 이런 데 굉장히 밀접한 관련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죠. 쉽게 얘기해서 여러분들 뭐 설사가 계속 어, 지속이 되면 여러 가지 영양 결핍이 생길 수도 있고요. 어, 살이 쭉쭉 빠지죠. 그리고 반대로 변비가 생기면 피부 트러블이 막 생깁니다. 자, 이런 것들만 봤을 때에도 장내 환경은 우리 몸에 구석구석 아, 모든 곳곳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제품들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산균 제품인데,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인데 어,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는 프로바이오틱스들도 있고요. 염증을 잡아주는 그런 데 특화되어 있는 제품들도 있고요. 또 혈당을 조절해 주는 데 도움이 되는 프로바이오틱스들도 있습니다. 또 심지어 스트레스 관리나 어, 수면의 질을 높여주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프로바이오틱스도 있고요. 또 어떤 특정 균주들은 알츠하이머 같은 어, 뇌 질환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들도 지금 최근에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질환들이 우리가 어, 현대인들이 굉장히 많이 겪고 있는, 점점 유병률이 높아지는 그런 질환들이기 때문에, 자, 그런 면에서 어, 이런 프로바이오틱스들을 꾸준히 섭취하시는 거는 어, 장내 환경을 좀 좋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프로바이오틱스들을 제가 추천을 좀 일반적으로 하는 이유고요. 그래서 유산균, 비피더스균, 우리 좀 낙산균, 어, short chain fatty acid, 단쇄지방산을 만들어내는 균주지 않습니까? 이제 이런 것들이 또 장내 환경, 여러 가지 이제 건강상의 어, 이로운 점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좀 선택지에서 여러분들 장 환경을 좋게 해주고 여러 가지 건강을 좀 개선해주는, 예방하는 측면에서 섭취해 주시면 두루두루 좋을 수 있다라는 거죠. 예, 물론 이제 식품으로 먹는 음식으로 장 환경을 좋게 개선해주는데 노력을 기울이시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기는 합니다. 음, 그래서 뭐 통곡류라든지 뭐 콩류, 또 과일류, 특히 이제 과일 껍질, 또 견과류, 장내 환경을 좋게 만드는, 장내 마이크로바이옴 환경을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이런 어, 식품들을, 식단들을 잘 꾸려서 꾸준히 섭취해 주시는 것이 일단 가장 좋겠고요. 예, 그게 어렵다면 또 요즘 이제 그런 음식들을 잘 챙겨 먹기가 좀 어렵지 않습니까? 바쁘기도 하고 또 음식을 사는, 사거나 이런 데서 잘 모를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을 좀 선택해서 같이 병행한다면은 좀 시너지 효과가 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그런 프로바이오틱스들은 사실 제한적입니다. 자, 락토균, 유산균, 뭐 비피더스균, 낙산균 뭐 이 정도인데, 왜냐하면 그런 균주들밖에는 제품을 만들 수가 아직은 없기 때문에 그렇고요. 이제 그러다 보니 식품에서, 어, 식품에서 이런 다양한 프로바이오틱스들이 존재하는 그런, 어, 음식들을 여러분들께서 또 평소에 즐겨 드시면은 도움을 많이 받을 수가 있겠죠. 어, 예를 들면 여러 가지 발효식품들, 그죠? 대표적인 발효식품 김치가 있죠. 김치에는 어, 유산균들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얘기하는 유산균, 락토바실러스 균이 메인으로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음, 이보다는 뭐 류코노스탁이나 이런 좀 생소한 유산균들이 많이 우점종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김치를 섭취를 함으로써 락토균뿐만 아니라 이런 다양한 다양한 종류의 유산균들을 같이 섭취를 할 수 있다라는 큰 장점이 있다는 겁니다. 청국장이나 된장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음, 건강에 좋다라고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또 여기는 이제 바실러스 균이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뭐 예전에 비오비타나 이런 데서 소화균이라고 명기가 되어 있던 그런 음, 균주인데, 이게 이제 소화 효소를 잘 만들어내서 소화를 돕는, 실제로 소화를 돕는, 그래서 애기들한테도 많이 먹였던 그런 균주가 되겠고요. 물론 제품마다 나에게 좀 안 맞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장에 좀 안 맞는 그런 부작용들이 좀 생기는 그런 제품들이 있죠. 음식도 물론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렇게 다양한 종류의 프로바이오틱스들이 다양하게 들어있는데 어떤 발효식품은 내 장에 좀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뭐 굳이 몸에 좋다고 해서 억지로 먹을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그런 음식들은 본인이 잘 판단해서 섭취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어쨌든 이 발효식품들에는 굉장히 다양한 프로바이오틱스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음식들을 좀 드시면 좋다라는 말씀 좀 드릴 수 있겠고요. 또 여러분들 요거트 많이 드시죠? 예, 마트에 가시면은 대표적인 발효식품인 요거트, 요거트, 뭐 야구르트 이런 제품을 마트에서 번들로 사셔서 집에 쟁여놓고 <laughs> 매일 드시는 분들 많은데, 이제 이런 이제 요거트 물론 좋죠. 어, 좋은데 좀 플레인을 드시기를 좀 권해드립니다.
요거트 자체는 굉장히 좋은데요. 이 요거트에 여러 가지 잡다한 것들이 많이 들어가다 보면, 첨가물들이 들어가다 보면 오히려 몸에 해로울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득보다 실이 많은 경우들이 많고요. 뭐 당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플레인, 아, 진짜 요거트만 들어있는 그런 제품을 구매해서 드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그 유산균 제품 시장이 많이 커졌고 많이들도 드시고 계십니다. 저도 이따금씩 어, 섭취하고 있는 제품이기도 하고요. 자, 그러다 보니 어, 안 먹고 있는 분들께서도 아, 이거 꼭 먹어야 되는 건가? 왜냐면 다 <laughs> 먹으니까. 주변에 유산균, 뭐 프로바이오틱스 제품 안 먹는 사람이 없죠. 그러다 보니 어, 이게 나도 꼭 먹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먹고 있는데도 그쵸, 누가 사주거나 선물을 받았거나 또 가족들이 챙겨줘서 먹고는 있는데 이게 뭐 좋은 건가, 실제로 먹어도 계속 먹어도 되는 건가, 뭐 이렇게 좀 의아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음, 그래서 유산균은 꼭 먹어야 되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조금 어, 저의 의견을 좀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유산균 제품, 어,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요. 장의 어떤 뭐 설사변비 이런 건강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면역 기능, 에너지 대사, 신경 기능 이런 데 전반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또 그런 관련된 질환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장 환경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단편적으로 일반적으로 어, 먹어두면 좋다, <laughs> 괜찮다 정도로 좀 이야기를 어, 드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아무쪼록 뭐 제품을 드시든 아니면 뭐 식단을 잘 관리해서 드시든 어, 건강한 장 환경을 만드셔서 여러 가지 질병의 어떤 위험으로부터 좀 멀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